우리는 흔히 진아나 참나 혹은 절대라는 궁극적인 존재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갈구합니다. 마치 지금의 나는 불완전하고 무언가를 성취해야만 비로소 완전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믿음처럼 말이죠. 하지만 라마나 마하리쉬의 가르침은 이러한 일반적인 인식을 뒤엎는 충격적인 진실을 선포합니다. 그는 우리가 진아를 획득하거나 도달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이미 그 자체가 진아이자 절대라고 말합니다. 그대는 이미 그것이다. 내가 그냥 진아다. 라는 그의 메시지는 우리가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 심지어 지질한 모습 그대로가 바로 절대라는 파격적인 주장입니다. 깨달음을 통해 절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깨닫기 이전부터 이미 절대였다는 것이죠. 이러한 가르침은 단순한 철학적 담론을 넘어 해공 스승님의 개인적인 깨달음의 경험을 통해 더욱 명확하게 설명됩니다. 해공 스승님은 15세 이후 기독교적 가르침에 깊이 물들어 중생구제라는 강박관념에 시달렸다고 고백합니다. 세상의 어리석은 중생들을 구제하겠다는 염원이 깨달음을 추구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얀마에서 무아를 깨닫는 순간 첫 번째로 터져나온 지혜는 바로 아, 그냥 이 현상계 자체가 통째로 이게 그냥 절대네. 왜? 전부 무아니까. 먼지 하나까지도 일체가 다 무아니까. 그냥 통째로 이게 절대네. 그러니까 구원할 놈이 하나도 없네. 절대를 어떻게 구원해요? 였습니다. 전쟁과 지진으로 고통받는 현실조차도 깨닫고 보니 그저 있는 그대로의 절대였다는 것입니다. 구원해야 할 대상으로서의 중생이 아니라 그들 모두가 이미 절대였다는 깨달음은 그에게 엄청난 충격과 자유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 명백한 진실을 알아듣지 못하는 것일까요? 마하리쉬는 그 이유를 무지와 개체의식에서 찾습니다. 우리는 분리된 의식 상태에 갇혀 이것만 나라고 착각합니다. 즉, 나의 몸과 마음 그리고 한계적인 개성을 진정한 나라고 동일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릇된 동일시가 마치 순수한 진아 위에 드리워진 막처럼 작용한다는 설명입니다. 이 무지의 막을 제거하기만 하면 우리가 본래 절대였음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이 막은 실제 물리적인 막이 아니라 의식의 착각으로 인해 형성된 의식의 막입니다. 결국 깨달음은 우리가 열심히 갈고 닦아 진아나 절대가 되는 과정이 아닙니다.
이미 본래 진아였고 절대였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마치 배우가 거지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더라도 자신이 진짜 거지라고 착각하지 않는 것처럼 현상적으로 드러난 우리의 모습 캐릭터를 진정한 나라고 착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 있든지 간에 우리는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절대 그 자체라는 것이죠. 이는 내가 본래 절대인데 내가 절대라는 것을 모르는 상태와 같습니다. 우리가 절대임을 모른다고 해서 절대가 아닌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깨달은 스승들은 바로 이 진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모습이든 얼마나 지질해 보이든 상관없이 당신은 이미 완전한 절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질한 모습은 참나의 본질이 아니라 현상 세계에서 연기하는 하나의 역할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마하리쉬의 가르침을 통해 명확히 가슴에 새겨야 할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절대 그 자체입니다. 이 몸과 마음을 갈고 닦아 부처가 되거나 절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이 캐릭터의 모습이 아무리 부족해 보이고 삶에서 온갖 소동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런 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는 그냥 있는 그대로 절대라는 진실입니다. 이 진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의 모든 구원, 강박관념과 분리의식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